형,
애기가 됐단 말이야.
형 여기 그랜나로 여기서 끊긴 거 처음 본다.
내려?
네.
자신 있어? 새로운 나를 보게 될 거야.
나 형 면도한 거 한 번도 못 봤잖아요.
야, 나도 십몇 년 됐다니까?
아, 진짜요?
어, 이게 진짜 나도 하고 나서 어저께 저녁에 화장실에 딱 갔는데 뭐 하다 거울을 딱 봤는데 모르는 애가 있는 거야. 진짜 깜짝 놀래게. <laughs> 아, 왜?
와.
아, 뒷걸음질 왜 가는데, 뒷걸음질.
<laughs>
어?
와.
어? 어때?
형 한 서른다섯으로 보이는데요?
그게 너무 어려 보인다니까. 수염 있고 없고 이미지가 완전 다르지 않아? 어? <laughs> 미세하게 촘촘하게 박혀 있어.
형 핫바 드실래요?
예.
왠지 형 핫바 먹어야 될 나이인 것 같은데?
이렇게 들고 있어야 될 나이야? 여기 만져봐봐. 엄청 부드러워. 한 번도 안 깎아서 그런지 이 피부가 밖으로 노출이 안 된 지 두피처럼 오래됐단 말이야.
와.
여기도 십몇 년이 됐으니까.
형 다른 직원들도 봤어요?
어저께 찍은 애들만 봤지.
라이브?
음.
라이브 애들 다 안 봤을 것 같은데?
본 애들도 있고 안 본 애들도 있을걸?
베트남 직원들은 안 봤을 것 같은데?
가서 한번, 보- 가서 한번 보여줘.
아니 저 어제 봤는데 아, 너무 낯선 거예요.
어, 깜짝 놀랐어? <laughs> 나도 낯설어.
형한테 존댓말 하기 좀 그렇대. <laughs>
<laughs> 어, 형. <laughs> 이거 한 명씩 불러내갖고 보여줘도 엄청 놀랄 것 같은데?
Hi. 한이야 잠깐만 와봐. 잠깐만 와봐.
저요?
응, 나와봐.
어, 깜짝아.
짜자잔. 형 봤어?
아니요? 못 봤는데 갑자기 주문 불러니까 좀 당황스럽네.
그냥 한 명씩 보여주려고.
아.
새로운 사람이야? 옆집형 아니야?
와, 아가다! <laughs> 몇 살이세요?
열여덟.
어, 그럼 내가 나이가 많네?
까불지 말고.
죄송합니다.
아, 와, 하 오늘 이쁘게 하고 왔네.
응, 응. 네, 네.
<laughs> 왜 뒷걸음질 쳐? <laughs> 형, em đi nán hẳn. <laughs> Đứng ở đây.
아니, 남만. Hello.
오! 오!
<laughs>
Better?
네.
Better?
네. 네.
나 예술 부드러워.
오!
맞지?
베이비 피부.
그거 같아. 강아지 만지는 거. 오, 부드러워. <laughs> Em thấy đẹp trai không?
맞아?
Em thấy đẹp mà, trẻ hơn nhiều luôn.
<laughs> Em thấy khoảng bao nhiêu tuổi?
Ba mươi lăm.
그냥 들어갈까요, 그냥?
아, 들어가자.
네. 네.
들어가서.
다 시원하게.
아, 그래?
음.
안녕하세요.
음. 형 면도한 거 봤어?
Ready?
Yes.
Ready? 뭐, hai, ba.
아니 우유 우유 네 벙쪄 있어, 네 벙쪄 있어.
Who are you? Who are you? Không quen. Gặp giúp rồi đi.
여기?
Nhìn gặp giúp rồi giống baby, baby.
Baby, baby.
Baby?
Your, your cheap baby.
아니 아니 면도 좀 해라 상훈아.
Gọi là gặp giúp rồi.
아, 상훈이하고 캐릭터 겹쳐가지고 면도해버렸잖아 그냥.
그거 아세요? 코, 코카콜라에 곰 있잖아요.
뭐? 어. 백곰?
<laughs>
아빠?
아니 어?
어, 아빠라고?
안 아파? 안 아파. 아빠?
아빠?
아.
아빠라고 부른다고?
Ủa miệng vậy?
So sad, so sad.
음.
Oh, your skin.
Ủa đi.
<laughs> 여스킨. <laughs> 약간 그거 같아. 동물인데 무서운 동물 있잖아.
아, 물까봐?
<laughs>
물까봐 살살 건드리는 거?
Giống giống cô Giang Y.
Giống con mèo.
Gạch hai không?
우유야. 우유야?
근데 그거 알아 형? 이 공간이 비어 있어.
아, 다가오지 않아.
못 다가가는 거야.
아니 무션 코이도 처음에 이렇게 요 정도에서 찍다가 내가 이렇게 탁 내렸다니까
<laughs> 나 이렇게 나도 모르게.
뒷걸음질. 그래서 더 어려 보여? 어? 안 어려 보여? 똑같아?
어려 보이는 게 아니라 어 모르 다른 사람 같은데요, 진짜?
어. 이미지가 달라? 아, 왜? 싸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아니 다 아!
<laughs>
아! 다른 사람 같은데요?
You waxing. <laughs>
왁싱?
She think you wash here.
맞아요?
어, 맞아. 왁싱?
형, 그럼 이제 거기 왁싱한 김에 미, 아니.
어.
<laughs>
<laughs> 아, 위험한 발언을 하네.
오. 저 후배님 되시겠어요, 그러면?
<laughs>
<laughs>
Anh Hôn try like your chip roll.
어.
He always.
No, not clean.
아, I mean like a
하가 하 이상형이 키 크고 듬직하고 그런 남자였어요.
수염 없는 사람이래? 어.
그래서 하한테 한번 물어볼까 해서 Em, em thấy uh, 중국 đẹp trai hơn hay là 옆집 bro đẹp trai hơn?
아.
Tất nhiên là
<laughs> 야, 중국 여정과. <laughs>
중구 재조명 뭐야? 중구 재조명.
아, 중국 여정과 얼굴 빨개졌어.
아, 아, 안 빨개졌어요.
<laughs>
아, 왜 그래?
아니,
Bâu, bâu, bâu fresh.
gặp giúp rồi.
왜 왜 둘 다 얼굴이 빨개져? 어? 하도 빨개지고 여기 빨개진 거 봐.
Nhưng mà em, em thấy 중국 đẹp trai hơn nhiều hả?
아니 근데 하야, why you whispering to me? 그 저쪽으로 가서 쟤한테 얘기했어야지 나한테 와서 중국. <laughs>
Ờ, thì ý là hình mẫu lý tưởng của em là giống như vậy mà.
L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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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ơi.
어. <laughs> Thấy ai đẹp trai hơn?
Uyu mome gặp giúp rồi trên.
어, 고마워.
괜찮아.
고마워.
Mình thì sao?
고마워. 아, 근데 하야, 하한테 이런 말 해도 되나?
Ông, ông ngoài dịch.
보통 여자들이 이렇게 가까이 있으면 다른 사람을 먼저 고르더라고. 진짜 있는 마음을 얘기 안 하고. 어? <laughs> 수염 깎으니까 우스운가 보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왜?
맨들 맨들.
<laughs> 아, 이 맨들맨들 투됐어.
맨들 맨들.
어떻게? 그냥 봐도 되잖아. 왜 안경까지 쓰고 와서 골라 그래?
안경 다 봤어요.
어때?
안경 없어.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이거 뎁자현 컴이야. 괜찮아 우유야. 한 하루?
언제?
하루 이틀?
언제? 하루?
이일?
이, 이, 이주.
이일? 이일?
이주.
어, 이일?
이, 이, 아, 이, 이.
하행해. 어.
안 좋아?
안 좋아.
별로야?
<laughs> 있어, 예뻐.
저거 닮았대. 저 이모티콘 닮았대. 어?
Giống mà thì giống mèo.
어, 똑같다.
You, you.
Giống thật luôn.
Queen. You, junior designer.
아니야 아니야. 아니 우리가 in our company. Queen.
Oh, you're right. Hat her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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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Okay. 하 here okay. Queen, I don't believe.
<laughs>
아, 진짜?
니 어. 니 one side. 우유 one side.
우유.
하 bottom.
Here.
Okay.
Quỳnh Thi.
하지 마. 하지 마. 너 하지 마.
I, I,
하지 마. 하지 마. 펜, pen, pen.
Queen, em ngồi đợi. <laughs>
I will uh, cổ vũ.
펜.
Fan, fan, fan.
펜.
Dập chip baby.
Queen, don't make me smile because they need to draw.
I know, I know.
Okay? Don't make me smile. <laughs> Stop smiling.
Yeah.
Okay, who's who's gonna go for first? 우유 first? 괜찮아? 맞아? 이거?
뭘 손까지 비벼.
Revenge, revenge.
아니 뭐. 손이 많이 가는구나.
Ít thôi, ít thôi, giận nhỏ thôi, giận nhỏ thôi.
아니 야 동시에는 좀 미안한데 그 동시에
Không sao, không sao mà. Để để cho mà.
우, 우유야 우유야 우유는 이쪽만 해 제발. 나 지금 되게 메이크업 받는 것 같아.
Dạ vui ta, kỳ vô quá.
진짜요? 진짜요?
귀여워?
Kỳ vô quá. Yes, yes. Nine, nine.
아니 하는데 아 이게 그림이 그려지겠냐고. You know when you smile you, you shake your hand.
Cái gì vậy?
Wow. Wow. <laughs> So nice. Wow.
맞아 이거? 아니 여기 해달라는 거 아니었어? Finish?
Finish beautiful.
이거야? 어? 옆집형 돌아왔어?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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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아이씨, 장난 장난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글씨 적은 거 뭐야?
하나, 둘, 셋. 오케이.
대충 찍은 거 같은데? 이거.
잘 찍었어요.
아, 예쁘다.
<laughs>